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 같은 아이들 미스트롯의 하유비입니다.
아, 거기서 봤다. 그래, 미스트롯.
안녕하세요. 외조하는 남편 헤어 디자이너 김동원입니다.
아, 외조 하시는구나. 어머, 잘 어울리.
네, 어떤 분이 의뢰해 주셨나요?
제가 신청했습니다. <laughs> 정말 어, 결혼하고 미스트롯 나가기 전까지 싸운 적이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그런데 아 정말 세상 예쁘고 우리 천사 같은 아내가 미스트롯 출연 이후에는 정말 불량해졌어요.
에?
오, 연예인병?
<laughs> 가능성 있죠.
저는 세상에서 와이프를 제일 사랑해요. 정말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외조하는 그런 사람 입장으로서 집안일, 설거지, 빨래 제가 하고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사회생활 하는데 남편이 계속 막 전화해가지고 뭐 언제야, 몇 시에 들어와 이렇게 하면은 관계자분들이 봤을 때 아, 뭐 애기 엄마는 이래서 안 된다니까 그런 마음을 하나도 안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진짜 전화를 아예 안 해요. 좀 밖에서 일할 때 신경 안 쓰이게 하는데
되게 착한가 봐, 남자분이.
그런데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안다.
관리인 줄 안다. 어.
그런데 어느 한 날이었어요. 회식한다고 했는데 다섯 시? 이렇게 눈을 떴는데 없는 거예요. 제가 핸드폰을 봤죠. 메시지라도 하나 와 있으면 걱정을 안 할 건데 그런 메시지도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전화를 했죠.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늦으면 늦는다라고 연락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게 부부 사이에 서로 간에 뭐 기본적인 예의라고 해야 되나?
그치.
근데 그게 없어서 서운했죠.
하, 굉장한 오해가 <laughs> 있는 것 같은데요.
뭐가?
그 가수분들께서 다 같이 끝나고 회식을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누구는 가고 누구는 남고 이게 아니라 그냥 다 같이. 저에게는 이제 새로운 사회가 열렸고 그리고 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또 동료들이 또 처음으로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또 얘기도 더 많이 하고 싶고 같이 있는 게 또 힐링도 되고 그래서 뭐 얘기하다 보면 사실 시간 가는지도 모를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연락 안 한 것도 아니고요. 뭐 열두 시, 한 시에 어 뭐 어쩌고저쩌고 보냈어. 전화도 계속하고 근데 단 한 번을 받지도 않고 계속 일로 남아있어요. 확인도 안 해요. 아, 자나 보구나. 또 아이들이랑 자고 있는데 괜히 또 뭐 내가 전화를 하거나 카톡 소리 하고 나면 또 애가 깰 수도 있는 거고 잘 자 하고 냅둔 거죠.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지.
아, 그래요. 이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얘기는 해야겠네요. 일주일인가? 있다가 제가 여덟 시 반에 강의를 나갈 일이 있었어요. 와이프가 여덟 시 반까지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전화기는 꺼져 있어요.
속상해요, 안 해요?
핸드폰도 꺼놓은 것도 아니고 그 계속 꺼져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제가 새벽 막 다섯, 여섯 시까지 계속 켜져 있었고 그 사이에 또 했어요. 그러니까 막 우리 동료들끼리 팔씨름하고 이런 것도 막 올리고 그걸 보고 화가 났더라고요. 타에 팔씨름한 거 올릴 정신이 있고 나한테 연락을 해줄 정신 없냐라고 하는데 해줄 정신이 없어서 안 한 게 아니라 자고 있어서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이.
그럼 얼마나 확실해요. 타에 올릴 어, 내가 이 장소에 이 분들과 이렇게 얼마나 떳떳해요. <laughs>
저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뭐 와이프 소식을 에스엔에스로 아는 거예요. 근데 딱 보니까 국밥집인 거예요. 국밥집.
해장.
일산에 이십사 시간 하는 국밥집 다 전화해가지고 혹시 거기 노래하는 사람 <laughs> 있냐고 알아야 되니까 제가 지금 밖에 나가서 강의를 하러 가야 되는데 전화를 하고 있는데 집에 들어왔더라고요.
귀여워.
유부녀가
여기서 또 유부녀가 왜 나와요? 그걸 신경 안 쓰게 하라고 하라 해놓고 자기가.
유부녀가 <laughs>
아, 울겠어.
에스엔에스 새벽 다섯 시 국밥집에 팔씨름하는 거 올리기 전에 남편한테 나 조금 늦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는 <laughs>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제가 이거 정말 저만 저만 이런 얘기하는 건가요? 아무도 공감이 안 되나요? <laughs> 결혼한 사람 지금 지금 아무도 공감 안 돼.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연락하지 말고 실컷 놀으라면서요. <laughs> 본인이 연락도 하지 말고 실컷 놀으라고.
최소한의 최소한의 아 그러면 실컷 놀아라.
애엄 말고 티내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말고 그냥 처녀처럼 그냥 확 그렇게 놀으라고.
예.
그래놓고서는 여기서 갑자기 유부녀가 <laughs> 왜 나오냐고요.
처녀처럼 놀아라. 하지만 넌 남편이 있다. <laughs> 잊지 말아라. <laughs>
아니 남자는 되고 여자는 안 되나요? 본인은 회식 그 어? 샵에 다 여잔데 어린 여자 직원들이랑 술 먹고 노래방 가서 놀고 그러고 나서 자기는 차에서 잠들어서 연락 두절. 그것도 어디 있는지 생사를 확인할 수 없어. <laughs> 찾으러 다녀요. 죽었을까 봐.
저 얼마나 안전하게.
차에서 죽을까 봐.
예.
그거는 내가 잠들었으니까 연락 안 해도 괜찮고 저는 배터리 잠깐 한 시간 <laughs> 꺼져 있어가지고 그거 연락 안 된 것 같고 이혼 사유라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정말 저는 어, 이해할 수 없어요. 본인부터 그걸 했어야죠. 거의 십 년간을 저도 한 번도 쉰 적 없이 저도 같이 똑같이 일했어요. 내가 힘들다는 얘기 한 번도 안 하고 그렇게 주말에 그 독박 육아 하면서도 진짜 내가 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이제 와서 이제 조금 내가 날개를 좀 이렇게 파닥거렸다고 이제 옛날에 어디 점을 봤는데 잡는다 하더라고. 내가 날아갈 수 있는 새인데 실로 이렇게 다리를 딱 묶고 있다 하더라고.
싸움이 커지겠어요. 처음에 이렇게 사과를 하셨다가 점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춤을 오래 췄는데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만약에
아 진짜.
아 진짜로 제가 먼저 어, 미스트롯 도전해라고 응원해줬고 제가 해라고 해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철저하게 밀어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계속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배려를 주는 사람, 받는 사람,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부부 사이에도 뭔가 갑과 을이 생긴 거예요.
아.
제 입장에서는 근데 이런 얘기를 꺼내는 순간 또 다툼이 돼버리니까 그냥 을로 사는 거죠. 아이고.
그 참고 사는 걸 제가 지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제가 되게 갑, 갑과 을 되게 심한 을이었어요. 그 미용실에 여기 부하로 몇 년 동안 있으면서 제가 얼마나 갈굼을 당했는지 진짜 제가 신고를 할까 생각도 했었고요. 일단 급여를 안 줬죠. 급여 안 주고 그다음에 일어서서도 안 해.
에헤이.
앉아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하고 저는 계속 바닥 쓸고 막 손님 막 샴푸하고 막 불어터고 막 그리고 진짜 만삭 이렇게 돼가지고 그 미용실에서 내가 <laughs> 이 샴푸할 때 얼마나 배가 걸리는 줄 아세요?
음, 임신했을 때.
이 배 걸리면서 제가 이거 하면서도 진짜
아, 이거 밑에가 아니라 솔, 솔직히 나 위에, 저 위에였었는데.
제가 출산하러 갈 때 진짜 거기를 안 나가도 된다는 안도감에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갑과 을이 한순간에 바뀌는 그런 관계가 있어. 왜냐면, 에이, 뭐 저는 저는 그렇게 매장에 있는 현금은 다 와이프 거였어요.
어, 월급은 왜 안 줬어, 몇 년 동안?
아마
그거 싹 다 줘서 날렸잖아요. 또 가게를 한다 그래가지고 몇 천만 원을 다 이렇게 빼가지고 다 날려먹고 어, 일억 날렸거든요.
아휴, 분양 사기 당해가지고
그런데도 제가 한마디도 안 해. 어, 감사한 줄 알아야죠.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한두 번도 그랬으면 안 되는데 그거 가지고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 알아요. 미안해요. 인정해요. 잘못했고 다 그래요. 하, 진짜 저런 와이프 있으면 업고 살겠다. 남자에 비해서 여자가 너무 그렇지 않느냐. 막 그런데 이제 제가 같이 살아주는, 제가 같이 살아주는
생각.
<laughs> 아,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이런 이래요. 그러니까 항상 다른 사람들이 이제 하, 너 와이프가 돈도 잘 벌어다 주고 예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칭찬하잖아요.
네. 어, 나 아니면은 어.
저 있는데 뭐라는 줄 알아요? 하루만 살아봐라.
저러면 안 되지.
이래요. 그 사람들이 저를 뭘로 보겠어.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했어. 예쁘고 <laughs> 이 정도 몸매 되고 돈도 많이 벌어와요. 모성애도 강한 엄마고. 근데 뭐 도대체 어디에서 그런 불만들이 <laughs> 나오는 건지. 그리고 약간 말 습관이 저를 계속 까내리는 약간 그 습관이 있, 있어요. 남들 앞에서도 애들 앞에서도. 저희 집에 촬영을 오셨는데 작가님 앞에서까지 저를 까는 거예요. <laughs> 요리를 하는 게 계속 찍어야 되니까 그 다음 걸 하려면 이제 설거지를 하고 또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작가님한테 아휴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쌓아놨을 텐데. 저를 굳이 그 상황에서 무엇을 위해서 그렇잖아요.
네.
근데 이제 습관이에요. 제가 봤을 때 저를 어떻게든 막 밟으려고.
자, 이거는
<laughs> 아니 아직 말 안 끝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 제가 만약에 참다가 나 그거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 자꾸 까내리는 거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저한테 어 네가 화나고 속상한 건 네 마음 안에서 일어난 거지 나, 내, 나 탓이 아니다. 아, 내 탓이 아니다.
어, 너무 오해인 것 같아요. 일단 절대 까는 거 아니에요. 저는 와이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와이프가 잘 되기만을. 어떻게 깔 데가 어딨어요. 이거는 뭐.
<gasps> 와.
두 분 최근에 키스는 하셨나요?
키스요? <laughs> 아, 부부들도 하나요? 그런 거를? 가족끼리 원래는 그건 하는 건 아니라 그랬어.
가족끼리 키스는 좀 그래도 몇 달 전에 한번 하지 않았을까?
키스는 안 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마지막 부부관계는 언제예요?
꽤 오래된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불만이 많아요.
아니, 사람마다 기분을 풀어주는 그다음에 그런 포인트가 있잖아요.
어. 그치.
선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정말 뭐 성욕을 풀어주는 좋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뭐 다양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치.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해당 사항이 그쪽도 해당이 좀 돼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와이프는 이제 없는 것 같고.
부부관계가 일 년 넘었나요?
아, 그렇게까지는 안 됐어요.
그랬으면은요 벌써 이혼했어요, 이 사람.
해말고.
아유.